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사장님, 이 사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는 말단 직원이고요. 네, 그리고 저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최근에 그 이 바보야라는 곡 아세요? 네, 그 곡으로 지금 활동 중인 가수예요. 제가 어쩌다가 이 건대에 이렇게 사람 붐비는 곳에 찾게 됐냐면요. 제가 이 바보야라는 곡 뮤비 촬영할 때 여기 이 근처에서 실제로 여기 뭐 닭갈비 제작소인가 거기 가게 가가지고 소주를 실제로 먹는 그 취중 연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음원 발매를 앞두고 혹시라도 음원 차트 같은 곳에서 1위를 하게 되면 무슨 공약 같은 것들 하시잖아요, 가수분들께서. 그래서 저도 어떤 공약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그러면 내가 생애 처음으로 뮤비를 찍었던 이 건대에서 이렇게 여기 소주가 있잖아요. 다들 여기서 다 한잔하고 오신 거세요? 네, 그건 모르겠지만 고맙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다시 재연을 한번 해보자. 네, 그런 생각으로 여기에 찾아와서 소주를 놓고 한번 버스킹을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음원 차트에서 1위를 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네, 여러분들께 약속을 좀 지키고자 이렇게 찾아와서 소주를 두고 네, 노래를 하러 지금 사장님이 보고 계시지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많이 춥죠? 너무 춥죠? 네. 너무 추워서 저도 아, 오늘 이거 버스킹 어떻게 <laughs> 해야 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이거 미리 공지를 해드렸었는데 이거 공지를 알고 미리 찾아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막 사람들 막 모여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가 됐든 그 걸음 멈춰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니까 여기서 노래 들려드릴게요. 네, 뭐 제 앨범 중에 그 타이틀곡이 두 곡인데 한 곡은 이바보야라는 곡이고 또 한 곡은 그 겨울이라는 곡입니다. 아, 너무 추워서 막 얼굴이 막 얼 것 같네요 지금. 아니야, 물 마실 거예요. 네, 소주는 장식용입니다. 진짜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저 이거 진짜 먹으면 건대 저기 어디 저기 뭐야 오케이 노래방 갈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은 몰랐습니다. 노래할까요? 그러면은 첫 곡으로, 이게 진짜 리얼 그거예요. 막 이게 정말 이렇게 핸드폰 꽂아서, 저 버스킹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 앰프에다가 핸드폰 꽂아서 MR을 실제로 제가 플레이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아, 정말 저도 처음이라서 긴장이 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좀 따라 불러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간간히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신 분들 계시는데 빨리 노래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노래 그럼 들려드릴게요. 이바보야 들려드리겠습니다. MR이 좀 작네요. 최고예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 우연히 널 거리에서 마주쳤을 때 가끔 들리는 너의 안부에도 난 꼭 참았는데 이 바보야 너 때문에 아프잖아. 왜 또 옷은 춥게 얇게 입었어? 나를 피하는 눈빛이, 야윈 너의 얼굴이, 그런 네가 미워서 나는 또 밤새 취해간다. 어디부터 잘못된 걸까? 천천히 너에게 맞춰 기다렸다면 내가 가진 현실은 초라했고 마음만 커져가고 나 때문에 힘들다고 했잖아. 행복해지고 싶다 그랬잖아. 어떻게 널 보냈는데 이 바보야. 너 때문에 아프잖아. 왜 또 옷은 춥게 얇게 입었어? 내 전부였던 눈빛이, 사랑했던 얼굴이 여전히 반가워서 눈물이 흘러. 어렸어서 서운해서 소중해서 불안해서 다 망쳐버린 걸 알아. 다 미안해. 이 바보야. 얼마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헤어졌는데 다시 만나지 말자. 잡을 수 없게 잘 살아줘. 네, 고맙습니다. 솔직히 잘생기지는 않았잖아요.
이게 주변 가게 사장님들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요. 네. 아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오셨으려나? <laughs> 네. 두 번, VR라고요? 네, 맞아. 제가 지금 솔직히 너무 긴장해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말씀 못 드렸는데, 이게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V앱이라는 그 어플이 있어요. 네이버에서 그 뭔가 생중계하는 연예인들만의 어떤 인터넷 방송이랄까? 네, 그런 게 있는데요. 연예인 같아요, 되게. 네. 아무튼 지금 V앱으로 생중계되고 있으니까, 네, V앱 시청자분들께도 <laughs> 감사드리고요. <laughs> 이렇게 찾아보신 분들 너무 진짜 거듭 다시 말씀드리지만 감사드립니다. 네, 많이 추우시죠? 저도 너무 춥네요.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얼른 끼세요. 아니요. <laughs> 네. 목청이 되게 나와서 노래 한 곡 하세요. 고맙습니다. 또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이게 앰프가, 네, 뭐 어떠세요? 근데 여기 앞에 계신 분들만 표정이 다 좋으시고 뒤에 계신 분들은 저 사람이 누구야? 이러면서, 아니, 네. <laughs> 네. 아무튼 토요일인데, 네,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번에 앨범에 타이틀곡이 두 곡이에요. 더블 타이틀곡으로 인사를 드렸는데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이 바보야라는 곡으로 첫 번째 타이틀곡이고요. 두 번째 타이틀곡은 그 겨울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아세요 혹시? 진짜 알아요? 어떻게 부르는 건지 아세요? 그러면 아시는 분들은 좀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아는 부분이 있으면 막 처음 도입부는 잘 모르겠는데 후렴이 막 저기서 어디서 들어본 멜로디다 그러면 좀 같이 불러주시고, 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딜 보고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V앱에 잘 나가고 있겠죠?
2,000분 보고 계십니다.
아, 진짜. 네, 정말 추울 때마다 이렇게 사장님 얼굴 보면서 힘내고 있겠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렇게 저한테 건대사거리에서 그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실제로 술을 먹으면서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술을 잘 먹는 편이 아니어서, 근데 촬영을 위해서 계속 계속 마시고 있는데 제가 너무 취한 거예요. 아마 그때 건대 사거리에 계셨던 분 여기 또 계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제발 잊어주시길 바라고요. 그때 막 제가 너무 힘들어하면서 막 이러고 있을 때 저희 사장님께서 한번 꼭 안아주셨는데, 그때 그 전에 저한테 미안해 하셨는지 그렇게 안아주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한 2주 전부터 야, 승환아, 너 빨리 잘생겨져야 된다고, 어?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네, 그 말 듣고 싶어서 사실 이 얘기를 꺼냈어요. <laughs> 너무 구박을 많이 받아가지고요. 아무튼 네. <laughs> 이게 무슨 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면은 이제 노래를 또 들려드릴까요? 네, 그래. 얘기할 얘기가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아까는 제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팬사인회를 하고 왔어요. 근데 정말 네, 진짜 막 연예인이 된 기분이 막 들더라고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가수 정승환이고요. 방금 전에 팬사인회를 마치고 온 연예인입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제 두 번째 타이틀곡, 네, 그 겨울 들려드릴게요. 이게 좀 로딩 시간이 걸리니까, 왜냐면 제가 핸드폰을 직접 틀어야 되거든요. 핸드폰도 지금 다 깨져가지고 막. 아, 부대찌개. 부대찌개 개자가 원래 어인가요? 그런가? 뭐, 죄송해요. 그냥 무슨 이상한 말을 계속 해야 될 것만 같아가지고. 네, 추우신 분들은 옆 사람들 이렇게 보면서 손 한번 꼭 잡아주시고요. <laughs> 무슨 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교회 온 느낌이에요, 약간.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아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제 진짜로 그 겨울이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좀 먼저 한 입 먹고. 뭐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정말 저분들 안 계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시죠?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긴 한숨 속에 하얀 입김 유난히 시린 이 거리, 사랑으로 빛나던 계절은 지나고 얼어붙은 내 시간, 꽃잎이 흩날리던 봄날의 미소, 너 여름빛 우산 아래 우리 널 데려다 주던 마지막 가을밤, 그리고 어느새 겨울 겨울 너 없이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너를 잊는다는 게 왜 난 안 되니? 추억이 너무 많아 보내지 못하나 봐. 아직 내 세상엔 네가 너무 많아. 넌 나의 하루야. 봄, 여름, 가을 그리고 봄, 난 너의 기억 속에만 살아. 너가 없는 하루 남겨진 시간들 이젠 아무 의미 없어 없어. 너 없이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너를 잊는다는 게 왜 난 안 되니? 추억이 너무 많아 놓질 못하나 봐. 아직 내 세상엔 네가 너무 많아. 널 보낼 수 없어. 콧물이 계속 나오네. 이제야 알았어 네가 없는 난 나 같지 않아. 웃음도 기대도 남아있지 않아. 너 없이 사는 게 너는 정말 괜찮니? 우리가 헤어진 게 행복해진 거니? 난 미칠 것 같은데 다 망가졌는데 넌 내가 없어도 아무렇지 않니? 난 네가 필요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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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세요? 약간 여기 추운데 밖에 잠깐 나와 있길 잘하신 것 같으세요? 네. 오늘 저 처음 보신 분 계세요 혹시? 많으시죠? 여쭙고 싶네요. 어떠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저 지금 <clears throat> 이제 막 데뷔한 신인이고 여러모로 많이 서툴고요. 앞으로도 많이 서툰 사람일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어디서 저 노래할게요 라고 했을 때 좀 여러분들이 좀 걸음 좀 멈춰주시고 들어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계속 계속 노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뭔가 왠지 멘트가 클로징 멘트 같죠? 근데 <laughs> 혹시 뭐 저한테 뭐 여쭤보실 거 있으세요? 신청곡 있으세요? 이렇게밖에 안 들려요. <laughs> 너였다면 네. 잠시만요. 사랑에 빠지고 싶다.
이거 눌러서 셀카 모드로 한번 찍어달라.
제가 지금 V앱 시청자 이렇게 셀카로 네. 이게 지금 V앱이라는 그 어플로 지금 생중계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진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와, 이러고 노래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요. 네, 여기 뒤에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인사를 안 해주시네요. 네. <laughs> 네, 네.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브이앱으로 시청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 노래 들으니까 좀 따뜻해지지 않으셨어요? 뻥치지 마세요. 어떻게 따뜻해져 노래 듣고. <laughs> 네. 저는 죽겠네 지금. 네. 그러면은 너였다면이랑, 네, 제가 준비한 지나간다. 준비한 MR이 없어서 그 너였다면은 있을 텐데 아마 다른 곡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랑에 빠지고 싶다라는 곡 아세요? 제가 부른 노래, 제가 부른 버전으로 아세요? 아, 그러면은 제가 그 후렴 부분을 살짝 불러드리고 너였다면 그러면 반주에 맞춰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곡이 어떻게 됐었지? 네. 예, 맞아. 아, 정신이 없어서. 이런 인생 너무 높게 잡았어요. 죄송합니다. 아. <laughs> 네. 괜찮아요? 네. 이런 인생 정말 괜찮아 보여. 난 너무 잘 살고 있어. 헌데 왜 너무 너무 낮게 잡았네요, 이번엔. 너무 외롭다. 나 눈물이 난다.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 넌 나에게 묻는다. 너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 네. 이 노래, 예. 너무 외롭다는데 막 콧물이 나가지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는 아까 시작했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너였다면이라는 곡. 네. 노래를 너무 빨리빨리 하나? 아니죠? 괜찮죠? 추우시니까. 사실 제가 춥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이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곤 해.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내 가슴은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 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 본다면 알게 될까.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이미 너는 내게 대답한 걸 알아. 대답 없는 대답의 의미 다 알면서도 난 모르는 척 맴도는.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 편히 잠을 잘 수도 뭘 삼켜낼 수도 없어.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 알긴 할까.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올 일 없대도 딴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그런 너를 난 놓을 수 없을 것 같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제 노래 정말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추우신데 너무 고생 많았고요. 네. 네. 제가 앞으로도 뭔가 사인회 이런 걸 좀 많이 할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때 좀 많이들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공연 같은 거 하면은 정말 원 없이 제가 뭐 춤이니 뭐니 뭐 다 혼신을 다해서 <laughs> 보여드릴 자신 있으니까요. 그때 정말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같이 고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뭐 토요일 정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음악으로 또 좋은 자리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